흔들리지 않고 고요히 나를 지키다. 습정 정민 작가님의 글 낭독해 보겠습니다. 어가지요란 가까울수록 예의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덕무의 사수절은 선비로서 지녀야 할 일상의 범절을 구백이십사 개 항목으로 나눠 정리한 책입니다. 누군가 집안을 다스리는 요령을 묻는다면 이덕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가장은 차마 못 들을 말을 꺼내지 않고 집안 식구들은 감히 말하지 못할 말을 하지 않으면 집안의 도리가 바로 잡힌다. 가장이 권위로 눌러 기분대로 함부로 말하면 가족에게 두고두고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아내가 가장에게 돈 못 벌어온다고 악을 쓰고 자식이 아비에게 해준 게 뭐 있냐고 대들면 더 이상 집안의 법도는 없습니다. 다시 한 단락. 춥고 배고픔이 지극하면 자제들이 부형을 원망해서 왜 나를 이렇게 춥고 주리게 하는가 말합니다. 부형은 자제에게 화를 내며 어째서 나를 춥고 주리게 하는가 합니다. 이것은 맹자가 말한 항심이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인륜의 즈음에 비록 사망과 환난에 이르더라도 돈호함에 힘쓰고 각박함을 경계해야 합니다. 가까울수록 말을 함부로 모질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로서로 탓만 하니 가정의 화목을 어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남에게도 그렇지만 가족 간일수록 더 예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윗사람에게 간하는 것은 어찌해야 하나요? 어른이 허물이 있을 경우 성이 났을 때 간해서는 안 됩니다. 간하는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고 허물만 더하게 됩니다. 그 마음이 가라앉고 기운이 내려가기를 기다려서 조용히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옳은 말도 때를 가려서 하고 들을 준비가 돼 있을 때 해야 보람이 있습니다. 특히 어른에게 말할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부끄러움과 분노, 두려움과 뉘우침이 사람이 되는 바탕입니다. 잘못된 일 앞에 부끄러워할 줄 알고 불의한 일에 분노할 줄 알며 혹 몸가짐에 잘못은 없었는지 두려워하고 마음자리에 어떤 구석은 없었는가를 뉘우치는 마음을 지녀야 사람의 바탕이 닦입니다. 이상 가까울수록 예의가 필요하다는 어가지요에 관한 내용 낭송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